더 봤어요. 아, 오케이 선 해놨다 아줌마.
야, 야, 뭐 그런 노리노. 야, 그걸 아니 나.
우리 오른쪽 조금 봐야겠는데.
밑으로 튀어대는 거고.
오, 보기 어찌요? 아래.
나 들어간 줄 알았다.
어. 아, 몰랐다 나는.
어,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아, 몰랐다. 아, 세다. 아씨. 개 대피할 수 있네.
어!
오.
들어버렸다.
아!
통합하기 지름이고. 뭐.
왜냐 원영이 요런 나이기 때문에
좀 더 봤어야 됐네. 어, 이렇게 내리막이지.
너무 셌다고. 오! 오.
아, 저 부러지고.
오케이. 거의 똑바로죠.
아니요.
우측.
이 정도?
음, 붙여야 되겠다.
아.
붙여,
어?
하나도 아니네.
똑바로 보면 되네. 죄송해요.
아,
나이스.
뭐, 씨, 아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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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행기도 아니고.
좌측 보세요, 좌측.
아, 방향만 좀 오르면 진짜.
저 퍼트 할게요.
네.
퍼트 해야 돼.
응, 삼십 미터. 오, 오, 씨, 옆일랑 말랑.
네.
아, 이야.
좋대 진짜. 그 라인 따라 쫙 오네.
나 다 계산했어.
삼십오 다시 갔어.
응.
아, 좀 더 봤어야 된다. 왜? 걸리겠다 싶으면 퍼터 꺼줄게. 오, 됐다.
오.
오.
아,
야.
좋다.
아니요, 있습니다. 오르막 많아요.
게요.
저.
아, 많이 휘네. 끝. 받고 해라.
우측 끝.
오케이 받고 툭 치봐라. 아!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복.
공 이리 오는데 출발하겠습니다.
내리막.
이래.
어?
내리막 좀 보세요.
출발하겠습니다. 하네. 카프.
잘라.
좌측에 있어요, 좌측에.
좀 짧다.
아, 짧다, 씨.
솔직히 그 거리 조정이 힘들겠다. 저거.
아이씨.
그.
아씨, 맨날 오십팔 도로 하다가 순간으로 오십팔 도 치고. 우, 가까운데.
내리막이에요, 그냥.
아니요, 평지, 평지, 평지.
힘 좋다.
오!
나이스 버디.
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오!
와! 으싸!
이래 저래 나 해냈네.
이래라 저래라.
들어가자, 어, 나.
오케이.
오케이.
해라. 못 들어갔다.
오케이, 이제.
으싸! 범프앤러 실패.
약하다는데요? <laughs> 약하다는데.
야.
아, 이거 다 걸렸다, 씨.
됐어요.
아, 러프 다 걸렸다. 세게 쳤는데. 오, 야.
어, 오!
오, 헤딩! 헤딩!
이야, 나이스.
아따. 오 미터한테 쳤어야 된다.
아, 씨.
저 새끼 뭐했노?
더블.
내가 따라. 내 고기.
와, 따 라인 맞네. 에이씨.
<laughs> 근데 웬만한 퍼터보다 잘하시는데.
이게 불렀나? 불렀어.
같이 보지.
오!
아씨.
와, 아깝다.
오!
까비.
와, 완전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어,
아씨.
어차피 은행도 파했다.
아.
아, 야.
은행 어깨 갖고 치라.
마지막 골. 맞다.
없어요. 아, 까비. 아니, 저 커버 좀 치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가.
응.